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예, 이 시간에는 어, 일곱 번째 주간의 마지막 일곱째 날 묵상을 함께 하겠습니다. 이 시간 묵상 주제는 함께 나누기입니다. 한 주간도 묵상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익숙하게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우리 영혼의 생명줄이에요. 네. 자, 그럼 오늘도 그림 정리를 먼저 하죠. 그림 정리는 생각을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생각을 살아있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그림 정리 열심히 잘 해보시고요. 특히 아이들하고 같이 소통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림을 가지고 서로 이야기 나누는 거예요. 자, 이 그림을 보면 아주 그 역동성이 느껴지는 그림입니다. 자, 제목을 저는 세계 선교의 센터인 대한민국 이렇게 정해봤어요. 그리고 한국과 선교. 네. 그리고 제목, 기도를, 기도를 하나 적어놨어요. 하나님, 대한민국이 세계 선교의 중심이 되게 하소서. 네. 너무 멋지잖아요. 이 지도를 놓고 보면은 우리 한국을 에, 이 땅끝이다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사실 뭐 땅끝이라고 보기에는 이 그림을 딱 보면은 어, 중심부가 되는 거예요. 중심부. 그래서 이쪽에는 예, 아시아 쪽, 아프리카, 이쪽에는 아메리카 대륙 딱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이 중심부에 있는 나라다. 그래서 세계 선교의 중심지가 돼야 된다. 자, 분석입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어떻습니까? 이게 여러분들의 생활에 어떤 좀 도움이 되고 있나요? 이 분석하는 능력. 이게 참 중요하거든요. 문제가 있으면 종이 하나 갖다 놓고 다 분석하는 거예요. 원인이 뭔지, 이유가 뭔지, 결과가 뭔지, 또 어떤 일을 계획할 때도 이 일에 대해서 어떤 또 문제점들이 생길 수 있는지, 그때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대안이 뭔지, 또 발전을 어디로 시켜가야 할 건지, 뭘 변화를 줘야 될 건지, 이런 걸 이제 분석하면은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 있는 것, 없는 것 다 찾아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아주 삶을 아주 발전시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우선 여기서는 눈에 보이는 것은 예, 검은색 바탕이 있고 세계 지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그 중심부에 있는 한국에서부터 세계로 쫙 뻗어가는 화살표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저는 이런 걸 좀 적어봤어요. 자, 세계로 뻗어가는데 무엇이 뻗어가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뭐가 뻗어가느냐. 만약에 죄악된 타락한 물결이 우리 한국에서부터 세계로 뻗어간다. 아, 이거 절대 안 되잖아요, 이거. 그래서 무엇이 뻗어나가느냐? 물론 당연히 복음이 뻗어나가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세계화되는 한국의 능력들이 뻗어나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이 속에서 움직이는 이제 수많은 사명자들의 이제 사명이 있고, 그리고 이 일의 결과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세 번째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계로 뻗어가는 한국, 예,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네 번째는 연상법이에요. 기억력. 이거 보시면서 기억나는 거, 또, 예, 딱 떠오르는 거. 저는 성경 이번 주간의 본문, 그리고 그 외의 말씀들을 다 이렇게 적어봤어요. 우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 아브라함한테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통해서. 네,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로 육 절. 자, 어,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 저는 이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 육 절에서 제일 감동적으로 다가오는 단어가 뭐냐면은 세계가 내게 속했다. 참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나는 너희만의 하나님이 아니다. 나는 온 세계의 하나님이다. 네, 온 세계를 구원하는 게 내 뜻인데 그걸 이루기 위해서 너희를 사용하겠다. 참 이게 일단 하나님이 사용하시면은 그건, 그건 엄청난 복입니다. 뭐 누가 우리를 해칠 사람도 없고 필요한 건 다 제공하실 거고. 그러니까 자, 또 예수님의 말씀, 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땅끝까지. 자, 사도 이사야서 이 장 삼 절에도 예루살렘에서부터, 이게 이제 영적 예루살렘은 우리 한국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선교 사명 받고 이제 출발해서 세계를 다녔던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 지도를 딱 보면은, 아, 제가 한국에서부터 저 위로는 이제 러시아, 그 다음에 저쪽으로는 아프리카, 나이지리아, 그 다음에 또 이 중동, 이스라엘, 또, 예, 참 거기 가서 이스라엘에 가가지고 제가, 어, 그 러시아에서 간 유대계 지도자들 모아가지고 세미나 하는데 그렇게 감동되더라고요. 야, 내가 한국 사람이에요. 여기 와가지고 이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모아서 이 세미나를 한다. 너무 감동적이었고, 소련 땅에 천구백구십 년대에 예, 러시아 모스크바에 딱 비행기로 내렸을 때, 야, 우리나라를 침략해 왔더니 공산주의 국가 속에 내가 여기 와서 복음을 전한다. 야, 이게 너무 감동적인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이 화살표 밑으로는 저 뉴질랜드, 그리고 저쪽으로 이제 넘어가면은 동쪽으로 넘어가면은 거기에 이제 아메리카 대륙, 우리나라의 복음을 전해줬던 미국 땅에서 거기에 와 있는 그 중남미 국가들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세미나를 하고, 또 뭐 멕시코, 뭐 브라질 막 이런 나라에 가서 세미나들을 하면서 아, 참 너무너무 감격스러웠어요. 자, 지금은 이제 우리 KDM 팀이 만들어져 가지고 그 거대한 중국 땅에도 많이들 했는데, 이 코로나가 딱 막고 있는데 이것도 빨리 이제 이거 해결되면은 이제 우리가 다시 천국 복음 들고 뭐 구제해 주는 것도 좋고 교회 세우는 것도 좋고 다 필요해요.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비도 보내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사명이 뭐냐면 복음을 바르게 전해주는 거예요. 참 세계를 돌아다녀 보면은요, 참 복음이 없어요. 복음이. 그래서 야, 제가 한 번은 세계를 돌아다녀 보면서 야, 마치 세계는 기독교라는 이 관은 있는데 그 안에 흘러가야 될 복음이 없구나 이거. 그러면서 이거를 우리가 해주는 것이 우리 사명이다. 그래서 초청에다가 교육시켜서 보내고 또 우리가 가서 가르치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부분적으로 뭐 필요한 것도 돕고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모든 것을 가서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복음을 바르게 가르쳐주는 이게 세계 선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이게. 네. 자, 그런 역사를 우리가 이제 다시 또 시작을 해야 되는죠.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가운데 이 그림 놓고요. 그 다음에 좌우 이쪽에 이쪽에는 시작하기 전에는 폐허와 부흥, 우리나라. 그 다음에 현재, 그 다음에 요 사명이 이제 더 막 강해지게 되는 이런 그림을 그려봤으면 합니다. 자, 본문 말씀 다 같이 읽어보시죠. 이번 주간의 본문 말씀입니다. 먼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보여줄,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룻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로 육 절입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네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 오늘 감사한 거 쭉 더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본문 전체에서 긍정의 요소나 단어 찾아서 나누기입니다. 자, 왜 이 훈련해야 된다고 했죠? 이 세상에는 어두움과 밝음 같이 있어요. 긍정, 부정 같이 있습니다. 단점, 장점 같이 있어요. 절망, 희망 같이 있습니다. 어느 것도 따로 분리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장점을 찾고 그 다음에 어, 가능성을 찾고 희망을 찾는 이런 능력을 길러야 돼요. 어떤 사람은 항상 딱 보면 한숨부터 쉬고 절망적인 것부터 하고 원망부터 하고 야단부터 치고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사람을 대하든 어떤 사건을 대하든 장점부터 찾고 가능성부터 보고 희망적인 것부터 보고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 훈련하는 겁니다. 자, 저는 여기서 아주 감동적 단어들, 이거 딱 보면 희망이죠. 여호와, 큰 민족, 복, 창대, 축복, 모든 족속, 말씀, 하나님, 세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성령, 권능, 네, 증인. 네, 이런 단어들을 보면 막 부글부글부글 끓잖아요. 막 역동성이 일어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한 주간 묵상하면서 기억에 남는 것, 응용해 본 것. 자, 복의 근원, 모든 민족이 너를 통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 네, 우리 교회가 탄생한 말씀. 하나님 날 부르실 때까지 이거 잊지 않고 뭘 하든지 복음 전하는 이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죠. 자, 세 번째입니다. 본문의 내용 설명해 보기. 하나님은 인류 구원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십니다. 아브라함은 이걸 위해서 그 멀고 먼 거리 가나안 땅으로 옮겨갔죠. 후에는 이 계획이 그의 후손들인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로 육 절의 말씀이죠. 그리고 이것이 흘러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명령을 하시게 됩니다. 이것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완성은 계시록 칠 장 구 절. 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수를 헤아릴 수 없는 큰 무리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 앞에 서서. 그게 이제 완성되는 거죠. 그때 그 자리에는 내가 전해줬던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고 그 자리에 참여하게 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게 나의 영광이죠. 그때 그 자리에 가지고 김 목사님, 그때 제가 그 설교를 듣고요, 그 강의를 듣고요, 제가 이 천국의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이 얼마나 감동적이겠어요, 이게. 네. 자, 이제 암송해보는 시간입니다. 암송. 자, 이 세 군데 말씀, 암송. 우리 GTS 묵상의 중요한 두 번째 요소는 암송이에요. 제가 성경을 평생 연구하고 가르치고 살아온 사람이잖아요. 근데 나중에 결론은 뭐냐? 이 말씀이 내 안에 얼마나 남아있느냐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암송을 해야 된다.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성경을 그대로 막 외우려고 하니까 잘 안 돼요. 그래서 아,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하의 방법, 이게 진짜 중요하다. 기록하고 이거를 계속 보는 거죠. 계속 아침 저녁으로 계속 보는. 그러면 이게 내 안에 이제 들어옵니다. 그 방법이에요. 그래서 한 본문을 일주일 동안 묵상하기 때문에 이게 내 안에 들어와요. 긴 것 같아도. 자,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외울 때는 문자 그대로 외울 수도 있지만 내용의 흐름을 외울 수도 있고 이야기식으로 외울 수도 있어요. 자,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겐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겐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니 아브라함이 떠날 때 그의 나이 칠십오 세였더라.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로 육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야곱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할지니라. 내가 너희를 어떻게 애굽에서 건져내었고 또 어떻게 독수리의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는지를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내게 속하였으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굳게 지키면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게 하겠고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것을 이스라엘 자손 백성들에게 전할지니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마리아와 유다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자, 이거 우리가 이렇게 계속 묵상하면 이렇게 외워져요. 외워지면 기억력이 향상되는 거예요. 치매 예방도 되고 아이들은 아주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본문 전체에서 가장 중요하고 생각되는 질문. 성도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위대한 성공적 삶은 뭘까?
네, 무엇인가요? 바로 세계 선교를 위해 사는 겁니다. 선교는 여러 가지 길이 있어요. 직접 가서 개척하고 막 그 지역 사람들하고 같이 나누고 직접 선교사, 간접 사역자로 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선교비 모아서 보내주고, 또 단기 선교로 가서 지원해주고, 또 가서 이렇게 세미나에서 복음 제대로 가르쳐주고, 또 초청에다가 또 그들을 교육시켜서 보내주고, 이세들 또 훈련시켜서 보내주고, 뭐 다양하게 선교 사역이라는 건 어느 한 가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중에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주신 천국 복음, 이거 잘 바르게 전해주고 가르쳐주고 이거 교육시켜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 케이디엠에 맡기신 사명이에요. 물론 이걸 위해서 선교비도 보내주고 가서 뭐 예배당도 지어주고 뭐 하지만 이거는 다 부분적인 거예요. 복음이 없는 예배당은 결국 나중에 그냥 빈 건물 되고 말죠, 이게. 네, 그래서 복음. 자, 일곱 가지 주제로 나눈 갖기, 우리 아이들하고 이런 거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난번에 우리 일주일, 한 달에 한 번은 우리 아이들하고 독서 나눔 이런 거 갔는데요. 정말 좋아요. 네. 이번 주간의 기도문은 이큐 기도문 세 번째, 성품 기도예요. 사랑, 나눔, 긍정의 눈, 협동, 겸손과 정직, 신뢰, 온유함, 용서, 약한 부분 담당해주기, 배려, 인내하기, 공감 능력, 윈윈 정신, 도전 정신, 책임감, 자기관리, 소금과 빛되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간에 이제 소그룹 모임을 가질 때 나눠야 될 말씀입니다. 자, 우선 에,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 이야기. 하나님께서는 온 세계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신다. 이 뜻을 이루기 위해서 가나안 땅을 선택하시고 그곳에 세우실 천국의 모형인 예루살렘으로부터 복음을 전하고자 하셨다. 이 일을 하시기 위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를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해 복을 받게 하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다. 아브라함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동안 살던 곳을 떠나 새로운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 육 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 그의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번성하게 하신 후에 그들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데리고 가시게 되었다. 가는 도중에 시내산에 도착해서 그들을 애굽에서 능력과 기적을 통해서 불러내신 이유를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그들을 온 세계를 구원하기 위한 제사장 나라를 삼겠다고 하시는 내용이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명령을 주셨는데 그것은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세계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명령이다. 그런데 이 명령은 지난날 아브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말씀이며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주셨던 사명의 말씀이었다. 역사는 흘러가도 하나님의 뜻은 완성될 때까지 쉬지 않고 이루어진다.
하나님께서 전쟁으로 폐허가 된 대한민국을 부흥하게 하시고 발전하게 하신 것은 바로 온 세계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는 뜻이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한국은 세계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적인 나라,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한다. 아멘. 한 주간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경제 강국으로 세워주신 하나님, 선교의 사명을 위해서 이 일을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백성들, 교회와 성도들이 이것을 잘 깨닫게 하시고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아브라함처럼 모세에게 주신 사명처럼 주님이 명령하신 마지막 명령을 이루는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드리는 곳곳마다 함께 하시고 주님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